미니멀리스트 편안한 거실 소파, 편안한 거실의자. 이 제품은 미니멀리스트 화이트 소파입니다. 이 소파는 어린이와 커플을 위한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영화관이나 침실에서 사용하기 적합하며 모던한 스타일로 거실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화이트 컬러는 어떤 공간에서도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부드러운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소파의 크기도 적당하여 다양한 공간에 배치하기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미적 요소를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개별 휴식 거실 의자는 모던한 럭셔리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고급스러운 소재와 편안한 라운지 스타일 덕분에 정원이나 거실 어디에서든 멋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장시간 앉아 있어도 불편함이 없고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리는 컬러 옵션이 매력적입니다. 집에서의 편안한 휴식을 원하신다면 이 의자를 추천드립니다. 라운지 메이크업 소파는 현대적인 감각이 돋보이는 제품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소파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거실이나 파티오에 잘 어울리며 팽창식 리클라이너 기능 덕분에 언제든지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특히 모던 가든과 같은 공간에서 그 매력을 더욱 발휘하죠. 고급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고 세련된 색상 선택이 가능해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이 제품은 편안한 휴식을 원하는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